미빽티비. 다음 얘? 여기는 뭐죠? 떨고. 응? 어머! 미안해. <laughs> 미안해. 애기야, 미안. 자, 다음은 뚱뚱이. 요, 요거는 뭐죠? 어, 이거 받아치는, 아, 먹는 거다. 받아서. 이런 건 내가 잘하지. 야. 또 어디야? 야. 호호호호호호호. 안 돼! 어, 어, 오! 닭 좋았어요, 여러분. 나이스. 아, 아직 한참 남았네요. 자, 마지막 얘도 봐야겠죠? 얘만 안 보면 슬플 거 아니에요. 이건 뭐야? 어? 뭐죠? 뭐죠, 이거는? 뭔, 뭔데? 꼭 그 있죠. 혈액들이 막, 막 이렇게 내장 같은 그런 데 막 이렇게 지나는 느낌은 나 혼자 그런 거야? 근데 막 내장들 사이로 막 이렇게 지나가는 느낌이에요. 엄청 이거. 어, 잠깐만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저거. 뭐야? 어, 잠깐만. 이거 이렇게 갖다 붙이면 어떻게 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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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띠로리. 여기서 한 마리밖에 못 구하나 봐요. 일단 뭐 한 마리 구했으니까 나갈까요? 애들 술 한 잔씩 먹였고 다음으로 가볼게요. <clears throat> 다음은 작은 방을 먼저 가기로 했으니까 여기? 어, 여기 있다. 어, 뭐야, 왜? 아, 자고 있다고? 자고 있는데 이거 못 가지고 오는 건가? 아, 건드리면 막 시끄럽게 해가지고 안 되는 건가 봐요. 음, 다음? 뭐야? 뭐야? 아까 걔네잖아. 아까 초반에 걔네. 뭐 없나? 뭐야 이거? 어, 동전 찾았어요. 동전. 또 뭐 없나? 어, 어, 찾았다! 저 그거 주세요. 먹으면 안 돼요. 그럼 먹을 게 없다고? 너무한 거 아니야? 내가 너네 애들 찾아줬잖아. 이거, 이거 먹을래? 이거? 이거? 이거 안 먹네? 이거 먹어. 이거 줄게. 이거.
이거. 설마 너네 육식이니? 망할 놈들아? 음, 뭘 갖다 줘야 되지? 여긴 뭐죠? 어, 어머, 어머, 어머. 이건 뭐야? 왜 뭐 쓰레기가 이렇게 막. 여러분들 집도 이러죠? 막 이렇게 다 박아놓고 이렇게 옷장 딱 열면은 거기서 막 옷이 막 쓰레기가 팍 하고 쏟아져 내려. 아, 아. 어, 자, 아, 잠깐만. 뭐 하는 거야? <laughs> 아닙니다. 네. 여러분 집 그런 거 아니에요? 오, 찾았다! 나이스! 여러분 집 막 그런 거 아니에요, 사실? 막 이렇게 막아놓고 딱 열면 막 쓰레기 팍 하고 튀, 튀어나오고 막. 응? 그럴 것 같은데. 뭐야? 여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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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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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저기요, 나 저거 주, 이거, 이거 주면 안 돼요? 나? 어, 어, 여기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여기? 설마 그건가? 그 뭐야? 그, 죽은 사람 가지고 이렇게, 프랑켄슈타인? 프랑켄슈타인 아니에요, 얘? 성공했어. 나 이거 줘요. 성공은 축하드려요. 나 이거 주세요. 얘네들. 뭐지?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뭐지? 뭐, 알 수가 없네요? 알 수가 없어요. 일단 나갈게요. 아, 그런 거예요? 집 개수가 열네 개인가요? 호, 호, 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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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지? 이게 다야? 깜짝! 어, 틀려지네? 오호, 찾았다, 찾았다. 여기 있을 줄 알았어. 아홉 개 남았습니다. 다음은 이제 슬슬 큰 집으로 가볼까요? 커다란 집. 어? 어, 어. 나 닭 주세요. 누구랑 같이 해야 되는데 같이 할 사람이 없어, 젠장. 나 그래서 혼자 즐겁게 하고 있는데 심심해. 공도 없정. 공이 없어? 뭔 소리야? 다 너로 너로 해봐. 이겨주겠어. 덤벼. 오! 오! 덤벼. 오!
오! 미빽이 게임에서 이런 건 잘하지. 실제로는 못하지만. 요! 오케이! 이겼다! 예! 유후! 이기면 주는 건가? 이기면 줄 건가? 이기면 줬으면 좋겠네. 오! 나를 무시하지 말라고! 미빽! 미빽의 힘을 보여주겠다. 오! 요! 아! 아! 네트 어딨어? 네트 치사하게. 치사하게 네트 걸려가지고 노, 노는 거 봐라? 이거? 나쁜 새끼 이거? 하기 힘들게? 하도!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공을 침착하게 받아내면서 스파이크를. 스파이크! 파파파파파파파파파. 아이고, 정신 차리고. 하도! 점점 잘하는 것 같아, 쟤. 하도! 어, 네트, 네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공이 네트로 날라올 때가 제일 무서운 거예요. 제일, 제일 긴장 타야 되는 거야. 하도! 못 잡을 줄 알았지? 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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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만 받아, 새끼야. 오케이, 나이스. 하, 제가 딱 노린 겁니다. 여러분 보셨습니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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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막 차면 어떻게 그렇다고. 어, 어, 미안해. 일단 감사하게 가져갔는데, 어, 미안해. 미안해. <laughs> 미안해. 미안해. 정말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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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갈게, 미안해. 어, 되게 미안하게 저렇게 억울하게 우냐, 왜. 왜 저렇게 억울하게 울어? 뭐야, 이거는. 어, 아이고. 쏟아졌다. 뭐지, 이건? 아니! 아니! 쏟아. 또 쏟아. 빨리. 빨리 쏟아, 또. 오케이. 계속 쏟으면은 못 넘어가고 처박지 않을까, 여기다가? 어? 덮어버렸어. 나쁜 치사한 새끼, 이거. 덮어버렸는데? 안, 안 쏟아지게 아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구했다, 구했다. 랄라랄라. 나이스. 유호! 가자. 아, 이제 큼직큼직하게 바로바로 이렇게 딱 잡을 수 있게 되네요. 여기 갔었나요? 아, 여기 갔었는데 뭐가 안 됐었죠? 뭐 할 수 있는 거 없는 것 같아, 아직. 다음 큰 집. 어! 나 이거 주세요.
어? 어, 저 이, 이거 필요한데요. 어, 이거 하나 가져가. 오케이, 오케이. 아까 그 집에 갖다 주면 되겠다. 아까 먹을 거랑 바꿔달라 그랬잖아요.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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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지고 뭘 해야 되는 거지? 소금 해가지고 뭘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이렇게 하면 뿌릴 수 있네요? 어? 뭐지? 아이고! 혼난다, 혼난다, 혼난다. 빨리, 빨리, 지금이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자, 아까 그 집에 가가지고 먹을 거, 아까 이거 구했잖아. 이거랑 바꿀게요. 닭이랑? 어느 집이었지? 이 집이었나요? 여기다. 저기요, 저 가져왔어요. 이거랑 바꿔주세요. 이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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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져왔어요. 애들 이거만 이기고, 나 닭 주세요. 오케이, 나이스. 다섯 마리 남았습니다. 순조로워, 순조로워. 음, 다음 뭐 가져갈 건 없나, 여기서? 애들 시끌벅적한 것 봐. 귀여워 죽겠네. 가자. 다음 큰 집. 여기 안 갔었죠? 아, 갔다 왔구나. 갔다 와놓고 안 갔었죠? 이러고 들어가는 것 봐. 일단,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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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눈, 눈. 여기 비, 비, 비. 이런 더 구했죠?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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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나이스. 역시. 오케이, 네 마리 남았습니다. 다음은, 다음은 어디 가야 되지? 다음은 어디 가야 될까요? 여기는 아닌 것 같고, 음, 여기? 아, 저 여기에 많았죠? 공 가지고 놀고 있구나. 뭐지? 뭐지? 이거, 이, 이거를 살려야 되구나? 아닌데. 응?
이거는 그 닭이 아닌가? 틀린가요? 맞는 것 같은데, 이 닭? 나 네 마리 구해야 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긴 한데. 여긴 아닌 건가? 알 수가 없네요. 음, 어디로 가야 될까요? 여기? 어, 여기 안 와봤네. 음, 뭐, 뭐 하시는 거지? 어구, 어구, 어구. 얘를 없애야 된다고? 맞아, 나 지금 닭이 필요해요. 아, 닭이랑 바꿔준대요. 노란 거 올려, 노란 거 아까 안 얹어줬어요. 여기요. 닭 주세요. 어머. 닭, 닭 주세요. 알 수 없는 알을 얻었어. 뭐야. 뭐, 알 가지고 뭐 나한테 뭐 어쩌라고? 알, 알 가지고 어쩌라고 나한테 알을, 알을 줬을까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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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씨. 야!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잡을 수 있는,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뭐야? 뭐, 먹을 거야? 먹, 먹는 거 아니었어? 그냥 이러고 끝이야, 너? 임마? 이러고 끝이니? 뭐야? 이러고 끝이야? 뭐야, 저거는? 알? 아, 여기 아니었잖아. 아, 여기 아니라고. 아, 진짜. 나가. 정신 차려, 임마. 나가자. 알을 얹어놓는 거라고요? 알? 아까? 이거? 이 알? 아닌 것 같아요. 되는 게 없어요. 아무것도 안 돼요. 뭐 되면은 원래 이렇게 잡히는데 한 번 더 잡아봐야 되나? 이렇게 하고? 아니야, 안 돼요. 원래 이렇게 잡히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쫑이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아, 프랑켄슈타인 그 부분? 프랑켄슈타인 알? 아, 얘 아직도 울고 있네. 미안해라. <laughs> 미안해, 나갈게. 내가 미안해. 프랑켄슈타인이 어디 있었죠? 여기다. 여기에다가? 오, 그런가 보다. 오, 됐다, 됐다, 됐다. 영차.
뭐지? 뭐가 태어날까요? 뭐지? 오! 오니? 나이스. 이거는 어디다 써야 되지, 이거? 오케이, 일단 됐고. 음, 여기도 일 다 받고 할까? 얘를 구해야 되는데? 맞아, 얘를 구했어야 됐죠? 어떻게 구해야 될까? 이거를 얹어? 안 되는데? 이거를 얹지 못하거든요? 어? 뭐지? 응? 뭐지? 이거 뭐, 뭐 어찌해야 되지? 이거를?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뭐가 있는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사람한테, 뭐, 사람한테 뭘? 응? 이거를 가져, 얘들아. 일단 들어. 챙길 수 있는 거. 아, 아닌데. 뭐, 뭘 해야 되는 걸까요? 이거 가지고 대체? 뭐 아까 잡동사니 거기 다시 들어가 볼까요? 잡동사니에 뭐가 있지 않을까? 여기? 응? 피아노. 음, 뭐가 되는 게 없는데? <clears throat> 모르겠네. 이거를, 어, 어, 뭐지? 오잉? 어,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저 알 수 없는 사람을 어디다 써야 되는 거지, 근데? 여기는 아까 왔었죠, 우리? 여기, 아, 여기, 여기. 아까 어두웠던데, 이거. 이거 넣어. 어? 이거 뭐야? 징그러워. 어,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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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도망가요, 여러분. 못 잡게 도망가는데? 어떻게 잡아야 되지? 응? 응? 못 잡게 계속 도망가네? 뭐지? 일로 와봐. 오! 됐다. 정신 놓고 이렇게 뛰어다니는데 이렇게 맞아야 정신 차리죠? 다음 하나 남았거든요? 대체 이거 어디다 써야 될까요, 이거? 이 알 수 없는 로봇. 일단 돌아가 볼까? 나 로봇은 구했거든? 이거? 음, 한 마리가 모자라.
안 들른 집이 없는데? 여기서도 구했잖아요, 우리. 여기도 들렀고? 여기 아까 들렸죠? 여기? 여기도 들렀잖아. 음, 여기. 여긴데? 여기. 뭐지? 이거? 아무것도 안 돼요, 이거 가지고는. 여기엔 확실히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쓸 데가 없거든. 여기? 이 집에서도 구했잖아요. 일로 나가는 건가, 혹시? 이거? 안 되는데? 갈 수도 없어요. 안 되고. 여기? 여기서 구했죠? 여기서 구했고. <clears throat> 이 게임 무료 게임 아니에요. 여기서도 구했고. 여기? 아, 여기다! 어, 뭐지? 이거. 아, 여길 안 들렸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구했습니다. 다 구했다! 오케이. 다 구했다, 다 구했다. 돌아갈게요. 다 구했어요. 유! 나이스. 오! 와, 날라가, <gasps> 쟤 왜 저렇게 커졌어? 어머, 커지, 크기 봐. 세상에. 어, 어떡해. 아, 어떡해. 헐. 헐키. 망했다. 뭘 타고 날아가서 바닥으로 내려갔어야 되는데. 거미 때문에 다 망했잖아. 씨.